안녕하십니까, 혼사남웅입니다. 오늘 준비한 거는 bhc 치킨에서 맵소킹 준비했는데요. 요거는 뿌링맵소킹, 요거는 양념맵소킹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뭐 소스를 또 하나 갖다 주시는데 맵소사라는 소스를 주시네요. 이거를 찍어 먹으면 경고가 써져 있는데 치킨이 더욱 맛있어질 수 있음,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. 근데 청양고추와 뭐 스모킹 향이 가득한 혀를 찌르는 매운맛 소스래요. 요거를 찍어 먹으면 더 맛있다고 하니까 요거를 여기다 부어서 한번 찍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맥주 페트 병나발 한번 불겠습니다. 일단 이 소스를 여기다 부을게요. 오, 그렇게 매워 보이진 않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은 뿌링 맵소킹부터 먹을 건데 그 전에 맥주 맥주 또 병나발 한번 먹어줘야죠. 어흐. 뭐니 뭐니 해도 치킨은 다리죠, 다리. 아우, 침 넘어가. 일단 요 뿌링 맵소킹부터 한번 먹어볼게요. 뭐 그렇게 심하게 맵진 않아요. 요걸 찍어서, 소스를 찍어서 한번 먹어볼게요. 음? 소스를 찍으면 약간 매워요, 더. 어. 이거 찢어갖고 매운 게 좀 아파요. 치킨 뭐예요? 음. 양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다리. 일단 맥주 좀 마시고.
아, 시원하다. 음. 요거는 약간 달달하면서 그 청양고추에, 청양고추의 그런 매운맛? 제가 볼 땐 요 양념 맵소킹이 좀 덜 매워요. 음. 제 입맛에는 이게 더 좋아요. 저는 원래 치킨에 좀 뭘 뿌리고 막 그런 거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. 뿌링클 이런 거. 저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양념 맵소킹 제 입맛에. 음, 맵긴 맵네요. 지금 세 개밖에 안 먹었는데 맵네. 매운 거 아예 못 드시면 못 먹을 것 같아요. 저도 매운 거 별로 잘 먹는 편은 아니거든요. 와, 이 뿌링맵소킹은 조금 짠 것 같기도 하고. 어우, 매워. 역시 좀 달달해.
음. 두 개의 공통점은 둘 다 맵다는 거. 음. 둘 다 맵다는 거. 다리가 총 네 개씩 들었어요. 여기도 네 개, 여기도 네 개. 아닌데? 두 개 먹었지. 여기 다섯 개. 아, 여기도 그러네. 다섯. 다리가 다섯 개씩 들었어요. 다리를 좋아하는 저로서는 아주 좋은데요? 가루가 너무 많이 붙어있어. 음. 어, 뜨거운데 매우니까 어, 어마어마하네요. 어우, 이건 진짜 매워. 제가 볼 땐 이 소스가 이거 같아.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더 찍어 드셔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이것만으로도 매우니까 이것만 먹어. 너무 매워. 아. 뽕! 날개뽕. 음. 양념을 좀 묻혔음에도 바삭한 것 같아요. 묻힌 거에 비하면. 이것도 봉. 음. 확실히 제일 맛은 여기서 맛있어요.
음. 오, 매워, 매워. 다 먹으면 속, 속 버릴 것 같은데. 아. 콤보라는 게 지금 보니까 날개, 다리, 봉 그렇게 돼 있어요. 형성이. 다른 건 안 들어가 있고 날개, 다리, 봉 요렇게 세 개의 부위로 해서 되어 있는 거네요. 제가 딱 좋아하는 조합인데, 날개, 다리, 봉. 어우, 맵긴 매워. 날개. 그냥 먹으니까 아, 맵다. 아, 야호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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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매워.
어, 무지 매워요. 그리고 매운 거 못 드시면 아, 안 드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속이 쓰려요. 와, 너무 매워. 어지러워요. 아, 다 먹었다. 아, 너무 매워서 아, 여기까지만 먹겠습니다. 최선을 다해서 먹었는데 다 먹지 못했어요. 두 개 다 맵고요. 그리고 구성은 두 개 다 똑같아요. 다리가 다섯 개 들어가 있고요. 거기에 윙이랑 봉이 들어가 있어요. 두 개 다 똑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다리, 날개, 봉 요렇게 세 개 부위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날개, 다리, 봉을 좋아하시는 분은 요거 시켜 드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대신에 주의할 점, 매운 거를 잘 드셔야 돼요. 저는 매운 걸 잘 못 먹어요. 근데 맛은 있어요. 근데 속이 쓰려요 약간. <laughs> 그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? 요 빨간 만큼 사랑합니다. 빠이요.